사하라를 경험한 이들은 desire list를 씁니다. 이 desire list는 내가 원하고 바라고 경험하고 싶고 갖고 싶은 모든 것들을 다 써본 거죠. 근데 이것의 주제는요, 지금 내가 바라고 원하는 걸 쓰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자신의 상태를 알 수 있고 자신의 상황을 자기가 인지할 수 있게 돼요. 또한 자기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것에 대한 단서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desire list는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찾을 수 있는 도구. 여러분 눈을 감고요, 한번 방 안에 빨간색이 어디 있는지 확인해 보시죠. 빨간색이 어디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잘 생각이 안 나실 겁니다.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우리는 1초에 내 눈에 받는 정보량이 한 200만 bps 정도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인지하는 정보는 196 정도밖에 안 됩니다. 고로 내가 주목하고 관심 있는 것만 기억에 남긴다는 것이죠. 눈을 뜨고 빨간색이 어디 있는지를 보면 아, 여기도 있었구나, 여기도 있었구나 라고 이제 내 눈에 쏙 들어오게 될 겁니다. 물론 그전에도 봤겠지만 눈을 감고는 생각이 안 난다는 거죠. 그렇게 이 desire list는 매번 쓰고 확인하다 보면 그것에 관련한 정보라던가 또는 상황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내 눈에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게 돼요. 그 전에 인지하지 못했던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그 정보를 접하게 되고, 아, 내가 이것을 좀 더 확인해 보거나 경험해 봐야겠다 라고 하는 단계까지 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desire list는 한 번 쓰고 끝나면 안 됩니다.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 한번 매일 20개씩 써보세요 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계속 남는 것이 있을 거고 또 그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가 묶이는 나름의 주제가 있을 겁니다. 그 주제 역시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것이 동물 또는 어떤 것이라고 하는 대상일 수도 있고요. 자기만의 도움이라던가 창조라던가 이러한 가치를 나타내는 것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여행 같은 경우는 자기 나름대로 무언가 쉬고 싶거나 또는 지금 있는 상황을 벗어나고 싶은 경우가 실은 많아요. 그 여행에서 좀 물어봐야 될 것은 파리 여행을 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왜 파리일까? 라고 묻고 묻다 보면 오히려 거기만의 이유가 나올 텐데요. 그 이유가 자기가 그걸 썼던 본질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desire라고 하는 말 기억하실까요? 이 desire는 D는 다운, 아래로이고 지어는 스타, 별입니다. 그러니 내가 좋아하고 바라는 것은 별로 되어 있고 그 별은 아래에 있는 나에게만 보여진다 라고 하는 뜻이죠.
고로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이 분명히 주어져 있다. 또한 그것을 볼 수 있는 눈도 본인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단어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그 다음 미래를 위해서 직업 적성 검사도 하고 흥미 검사도 하고 선호도 검사도 하고 다양한 검사들을 많이 하지만 이 100% 내가 그것을 신뢰하지 않는 이유는 각 항목별로 측정값을 선택하게 되어 있지요. 잘하면 10 또는 좋아하면 10, 못하면 0, 안 좋아하면 0 이런 식으로요. 그때 사람들은 대부분 무의식적으로 뭘 고려하느냐면 돈, 개인적인 배경, 사회적인 환경, 누군가의 시선 이러한 것들을 고려합니다. 그러다 보면 중간값을 선택하게 되어 있지요. 그러니 그 검사 결과도 무의식적으로 이거 나랑 안 맞는데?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desire list는 지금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쓰다 보면 실제로는 돈에 대한 생각하지 않고 쓰고요. 다른 사람 시선 신경 쓰지 않고 오롯이 나에 대한 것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그 자체만으로도 내가 무언가를 지금 당장 또는 이후에 할 수 있을 만한 선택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겠지요. 이것을 계속 써보다 보면 역시 거기서 계속 나오는 것과 묶이는 것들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것을 쓰는 것만으로 그치지 않고 저희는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것은 이것을 실행하는 것을 꼭 강조합니다. 그 실행이 내가 원하는 것을 찾는 방법일 뿐더러 지금 내 상황이 조금이라도 힘들거나 또는 무기력하거나 아니면 우울하거나 라고 하는 것을 벗어날 수 있을 만한 실행도 저희는 얼마든지 추천드려요. 내 상황이 나아져야, 내 마음에 여유가 있어야 내가 원하는 것을 찾고 실행할 수 있을 만한 여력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이 실행은 진짜 내가 그것을 원하는지 안 원하는지를 알 수 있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생각만 하지 실행 단계로 가지 않잖아요. 그러니 써보고 실행해보는 생각을 넘어서 진행하는 이 단계가 본인이 더 그 다음을 미래를 위해서, 본인의 다음의 길을 위해서 충분히 확인하고 그리고 경험할 수 있을 만한 분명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사하라에서는 이것을 함께 실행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바탕으로 내가 원하는 일까지 쭉 가게 되는 여러 시스템이 있는데요. 그것보다 가장 기반이자 핵심은 내가 좋아하고 바라는 것을 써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한번 노트를 펴보고 1번부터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써보시죠. 분명히 자기만의 것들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